이 사업은 융자 한도가 있는데 설계 금액 범위 내에서 사업비의 100% 전액 1인당 최대 2억 원까지 융자.
오늘 알아볼 내용 중 핵심적인 부분은 산림소득 사업 중 1% 이자로 사업 설계 한도 금액 내에서 실수요액 전액을 융자해주는 사업에 관한 겁니다.
귀농보다 귀산촌이 더 좋은 이유. 산촌의 장점은 자연환경이 깨끗해 휴양이나 치유를 하며 건강을 챙기기에 좋다는 점에 있습니다. 또 산지는 농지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데다 유실수나 버섯류, 약용작물 재배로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산림작물들은 논농사나 밭농사에 비해 비교적 재배가 수월해 고령의 은퇴자들이 도전하기에도 큰 부담이 없죠. 또 산촌에서는 숲 체험이나 산촌 생태마을 등 산촌 관광과 연계한 다양한 일거리도 구할 수 있습니다. 산림청은 산촌 정착을 돕기 위해 귀산촌인 창업자금을 신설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귀촌한 지 5년 이내 임업인이거나 산림 분야 교육을 40시간 이상 이수하고 1년 이내 귀산촌 예정인 자입니다. 지원 분야는 임산물 생산, 유통 등 기반 조성 분야와 산림복지서비스 분야로 최대 3억 원을 금리 2%에 5년 거치 10년 분할상환 조건으로 융자해 줍니다. 귀촌하면 땅을 사기 전에 제일 먼저 임업 후계자가 되는 게 급선무입니다. 임야를 살 때 50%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그 다음이 농업인이 되는 거죠. 귀산촌인은 귀농사업을 중복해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귀산촌 주택 구입 자금을 융자받아 집을 사면 귀농인 주택 수리 지원사업 혜택 1,000만 원 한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귀농주택 구입 자금을 융자받았다면 주택 수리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독림가 임업 후계자라면 알아야 할 산림소득 사업 중 1% 이자로 사업 설계 한도 금액 내에서 실소요액 전액을 융자해주는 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숲가꾸기 사업, 수종에 따라 10년에서 20년 거치 5년에서 10년, 15년 분할 상환과 임도시설 20년 거치 15년 분할 상환 사업입니다. 첫 번째, 숲 가꾸기 사업. 사업 목적은 산림 소유자의 자발적인 숲 가꾸기 사업 참여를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사업 지원 우선순위는 산림경영협업체, 독림가 임업 후계자, 산림 소유자 순위입니다. 사업지 선정 기준은 1. 산지과수 생산지에 대한 솎아베기 등 숲가꾸기 필요지. 2. 산림소득 생산을 위한 조림지에 대한 풀베기 등 사후관리 대상지. 3. 기타 지속 가능한 산림자원 관리 지침에서 정하는 국고보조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장기수, 속성수 등 숲가꾸기 사업 대상지입니다.
평균 가슴 높이 지름이 잣나무림은 30cm, 그 외 수종은 20cm를 초과하는 산림 등입니다. 실소요액은 설계 후 계약 체결에 따른 금액을 말하며 대출 시기는 사업 시작 전입니다. 두 번째, 임도시설 사업. 사업 목적은 산림경영의 기반시설인 임도를 설치하여 임업의 비용 절감, 생산성 향상을 도모하며 임업기계화 촉진으로 산림경영의 선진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기존 임도의 구조개량 및 유지관리를 통한 임도의 활용도를 제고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업 대상자는 산림 소유자 또는 산림경영자, 법인, 협업체 포함으로서 임업경영을 목적으로 임도를 신설하거나 기존 임도의 구조개량, 보수 사업을 실행하고자 하는 사람이 대상입니다. 이 사업은 융자 한도가 있는데 설계 금액 범위 내에서 사업비의 100% 전액 1인당 최대 2억 원까지 융자해 줍니다. 다만 이 사업은 사업이 끝난 후에 융자가 이루어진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원 대상 우선순위가 숲가꾸기 순서와 반대로 산림 소유자, 독림과 임업후계자, 산림경영협업체 순입니다. 이외 기타 사항으로 산지 일시사용 신고 등의 행정처리는 산림임야 소재지 시군에서 조치를 해야 합니다. 즉 산지 일시사용 신고 시 산림법령에 정하고 있는 관계규정에서 적합한지 여부를 검토한 후 신고 수리를 해야 하고, 준공검사는 임도 설치 후 산지 일시사용 기간 내에 실시하되 산지 일시사용 신고 시 제출된 임도 설계도서대로 시공되었는지 여부를 검사한 후 준공 처리를 해야 합니다. 다만 다음의 경우는 숲가꾸기 사업 및 임도시설 사업과 동일하게 산림사업 종합자금 지원 대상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산림사업 종합자금 지원 제외 대상. 1. 산림조합, 농협, 수협, 상근 임직원, 공무원, 교사, 교수 등 공공기관 근로자. 2. 산림소득 분야 사업, 국비, 지방비 등 매칭사업 등 타 임업정책 사업으로 지원하는 사업의 자부담분을 산림사업 종합자금으로 신청하는 경우. 3. 농림축산식품 분야 재정사업관리 기본규정 및 금융기관의 여신 관련 재규정에 따라 대출이 제한되는 자. 4. 병역 의무 미이행자, 고등학교 등 교육기관에 재학하고 있는 자와 휴학 중인 자. 5. 거짓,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융자 지원을 받았거나 받고자 한 자는 농어촌 구조개선 특별회계법 제13조 규정에 의해 이미 대출된 자금을 회수하여야 하며 향후 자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제외기간은 농림축산식품 분야 재정사업 관리 기본규정에 따릅니다. 이상 귀산촌 시 도움이 될 100% 융자 지원, 숲가꾸기, 임도시설 사업 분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